요즘은 사람들이 다 테토남 막 에겐남 막 얘기하는 거잖아. 슈슈는 테토남이지?
나? 내 친구들이 영상 보고 나보고 에겐남이라던데.
어.
오빠라고 부르는 게.
아, 나는 오글거려서 못하겠어.
그치?
조금 이런 느낌이야. 오빠, 오빠. 겁나 싫어. <laughs> 자, 어떤 여자, 여사친? 근데 나이가 어려? 그러면 너 오빠라고 불러? 나 기분이 좀 나쁠 것 같아.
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 컨셉은 주말인데 쉬면서 찍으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때?
좋아.
화장까지 해야 되구나.
이거 화장이 아니지. 건조해서 그런 거지.
그치.
응,
상남자. 요즘은 사람들이 다 테토남 막 에겐남 막 얘기하는 거잖아.
맞아.
내 친구는, 남자친구는 에겐남이래.
어.
슈슈는 테토남이지?
나?
응. 완전 상남자 아니야?
내 친구들이 영상 보고 나보고 에겐남이라던데.
어. 너 슈슈넷도 안 하는데 뭔 에겐남인데.
내 생각에 그 유부초밥 만들고 뭐 설거지하고 그러니까.
어. 어.
근데 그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마, 넌 진짜 잘된 남.
얘네 마인드가 잘못된 거 아닌가? <laughs> 토요일인데 우리 또 많은 일을 했어 지금.
<laughs> 맞아.
우리 아침에 헬스장 갔다가 그리고 집에 한번 대청소 쫙 하고 그러고 우리 지금 나온 거잖아. 점심도 못 먹고.
그치, 지금은 세 시야. 세 시야, 세 시.
간단하게 샌드위치 먹으러 가는 김에 한번 이제 그냥 가볍게 영상 찍어보려고 킨 거지.
응. 우리 지금은 가는 데는 어, 요즘이라는 그 군산 카페인데, 뭐,
엄청 좋아하잖아 메간이.
나 여기 솔직히 동욱이 없을 때는 일요일마다 가. <laughs>
주말에 카페 갈까 했을 때 항상 제일 먼저 나온 데가 그럼 요즘 갈까?
요즘? 왜냐하면 점심 저기서 먹을 수 있어. 간단하게. 간단하게 먹, 먹는 이유는 이따 엄청 맛있는 치킨 먹을 거야. 그치 슈슈?
맞아. 우리 그거 한 번 먹어봤잖아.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어.
빠졌어. 그냥 군산 제일 맛있는 치킨집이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
어.
그렇지 않아?
맞아. 근데 군산에 치킨 치면은 그게 아마 엄청 높이에 있을걸? 높은 순위에?
그치. 그래서 우리 요즘은 스트레스 조금 받고 맛있는 거 많이 먹어. 이틀 전이었나? 영상 때문에. <laughs> 아, 어떻게 해야 할지, 이 채널이 어떻게 키울 수 있는지 계속 고민하다가 그냥 아예 모르겠다. 피자 시켜줬어, 동욱이가. 나 요즘은 좀 스트레스 받는 것 같아. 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동욱이 답은 뭐 먹고 싶어? 내가 시켜줄게. <laughs> 그래서 엄청 맛있는 피자 시켜줬어.
그치, 맛있게 먹었지. 원래 그럴 때 좀 쉬어가야 돼. 가끔씩은 쉬는 것도 필요하지.
그래서 이번에는 여러분과 함께 쉴 예정입니다. 어때? 같이 쉬자, 여러분.
우리 도착했음. 오늘 날씨가 좋다. 그리고 우리 배고파. 우리 오늘 운동 진짜 열심히 해서 슈슈는 가슴이 아팠대.
내가 근데 어제 하체하고 오늘 또 하체했잖아.
맞아. 조금 엉덩이 커지고 싶어서 그래. 요즘은 근육이 많이 빠진 것 같아서 뭐라고 하고 있거든 혼자. 아, 내 하체는 너무 작아졌다 봐 이래. 동욱이는 엄청 위로해주는 거야. 동욱이 너무 응원하고 있어서 그냥 금방 엄청 니키미나지 될 것 같아. 니키미나지 누군지 알아?
니키미나?
<laughs> 이따 이 여자 엉덩이는 보여줄게. 난 그렇게 될 거야. 운동 열심히 해서. 슈슈는 가슴, 가슴은 이렇게.
나도 좀 커져야지. 운동 열심히 해야 돼.
우리 약점 계속 똑같아. 근데 우리 만났을 때부터 똑같아. <laughs> 하체, 가슴.
근데 그게 쉽지가 않아.
맞아. 우리 치킨, 치킨 먹으면서 키우자. 여기 우리 갔는데 요즘 여기 샌드위치 겁나 맛있어.
좋아.
빨리 먹자. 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더 먹고 싶어, 슈슈.
좋아. 나도.
봐봐.
뭐야, 다 채웠네?
그치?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공짜로 먹, 먹어야겠다.
맞아.
오늘은 뭐부터 할까?
댓글.
우리 쉴 수 없는 사람들이야 진짜. 쉰다고 하고 오자마자 댓글.
두 사람이 동갑인가? 프랑스 여자아이가 마구 동우가 너 라고 이름 부르고 그러네. 유튜브를 보면 간혹 외국에서 온 아이들이 저렇게 위아래 없이 한국말을 하고 이름 부르고 버릇없이 한국 해도 한국 남자 아이들은 바보같이 실실 웃으면서 그냥 가만히 있던데.
기분이 나빠?
아니? 동갑인, 동갑입니다.
아, 하긴 우리 동갑이야.
어, 뭐?
궁금해. 근데 만약에 내가 나이가 좀 더 젊었으면 어떻게 불렀으면 좋겠어? 그냥 오빠 불렀으면 좋았겠어?
그치? 오빠라고 부르는 게 엄청 어색하다 했잖아.
응. 아, 나는 오글거려서 못하겠어.
그치?
난
근데 외국인 친구들이 많이 그렇다 하지 않았어?
맞아. 진짜 어, 내 외국인 친구들은 다 오빠라고 안 불러.
어. 그러니까 느낌이 오빠는 뭔가 어, 내 남자친구한테만 부르는 약간 애칭같이 느껴지는 건가?
그냥 어 뭔가 맞아. 내 남자친구 빼고는 오빠라고 하고 싶진 않아.
그치?
누구한테. 그래서 내 남사친 아니면 아는 남자들은 다 형이라고 불러.
어.
난 다 형이라고 해.
아니 근데 왜냐면 이상한 게 아니야.
아이, 너무 싫어, 오빠.
한국에서는 너무 당연한 거잖아.
조금 이런 느낌이야. 오빠, 오빠. 겁나 싫어. <laughs>
아니 봐봐. 내가 회사 다닐 때 회사에서 내 동기들이 다 나보다 다 어리니까 당연히 오빠라 부르고 대학교를 다녀.
어. 나 오빠라고 했어.
그 어린애들이 이제 들어와.
어.
그러면 걔네들이 우리를 어떻게 불러?
이름 불러야지.
오빠라 부르지.
<laughs> 동우아. 만약에 자 어떤 여자 여사친 근데 나이가 어려 그러면 너 오빠라고 불러? 나 난 기, 어, 나 기분이 좀 나쁠 것 같아.
나한테? 어. 와,
진짜 그 오빠의 그런 게 있어. 한국 여자들은 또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 조금이라도.
모르지, 모르지, 그건.
아, 누나한테 물어봐.
전화해서 물어볼래?
<laughs>
메간이 궁금한 게 있대.
근데 왜냐면 다른 여자가 동기 어, 오빠라고 부르면은 뭔가 기분이 나쁠 것 같아. 문화 때문인가 아니면 어, 아예 그냥 여자들은 다 그런 느낌인가 알고 싶어서 물어보는 거예요. 만약에 누나가 남자친구가 있다. 있는데 어떠한 뭐 다른 뭐 동료들이나 그 남자의 여사친 오빠 오빠 막 해. 그러면 기분이 좋아요? 아니면 괜- 아니면 나빠요? 아니면 아무렇지도 않아요? 진짜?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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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이 없세, 없대요.
그러네.
외국인이라서 그런 거 그런가 봐요. 그러면. 와, 알겠습니다, 누나. 감사합니다. 대답해 주셔서. <laughs> 자, 그러면 누나 덕분에 알게 됐어.
아, 어,
왜냐면 드라마랑 영화에서는 막 오빠 오빠 하면은 뭔가 사랑 이야기 아니야, 항상?
어.
고마워요, 구독자님. <laughs> 덕분에 재미있는 대화를 했다.
맞아, 맞아.
근데 슈슈라고 부르잖아. 그러면 애칭이잖아, 결국.
어, 맞아, 맞아. 그게 애칭이지.
그치? 슈슈는 메간, 메간이라고 부르는데.
먹자.
너한테 뭐라고 해야 되나?
아, 목이 말라.
<laughs>
사.
우리 음식 나왔어요. 샌드위치 두 개 시켰거든? 근데 반반 잘려 있어서 그냥 우리 반 이렇게 교환하고 반반 같이 먹으면 돼. 그치?
아, 근데
왜 오빠? <laughs>
댓글 하니까 생각나는데 어제 저녁에 우리 댓글을 같이 봤는데 댓글 중에 어, 두 분 너무 잘 어울려요.
어, 뭐였어?
피앙세 같다, 메간이.
아, <laughs> 너무 웃겼어.
메간이 너무 <laughs> 예쁜 피앙세 같다. 이렇게 좀 길었어.
응.
그래서 메간한테 그걸 읽어주면서 피앙세가 나왔길래 난 아무 생각 없이 아, 피앙세는 뭐냐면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메간이 갑자기 날 보더니 내 느낌이 뭔지 알아?
어.
이 새끼 무슨 소리 하는 거지? 약간 어, 맞아.
나는 프랑스어야, 임마. <laughs> 피앙세는 프랑스어, 프랑스 단어입니다. 고마워, <laughs> 설명해줬어. 아무튼 여러분 진짜 우리 댓글은 잘 읽고 열심히 대답하고 있고 응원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냥 힘이 돼요. 댓글 남길 때마다 힘이 돼.
맞아.
고마워요. <laughs> 봐봐, 테토남.
약간 그거 같다. 태국에서 햄버거 먹을 때.
사람들은 보지 않은 영상?
음.
일단은 우리 댓글 읽고 대답 안 했거든, 그치?
어, 어, 맞아.
<laughs> 왜냐면 여러분 하나 질문은 물어보거든요. 뭐 그다음에 무슨 요리 할까, 메뉴 다음 메뉴가 뭘까 댓글 남겨달라고 하고, 근데 맞추면은 우리 어떻게 대답해야 되는지 몰라. <laughs> 그래서 바보같이 <laughs> 둘 중에 하나일까요?
괜찮지 않아? 어, 두 개 중에 정답 있을 수도 점점점.
이거 어때?
오, 좋은 생각, 좋은 아이디어인데요. 근데 여러분한테만 얘기해 드릴게요. 이거는 아니야. <laughs> 정답 아니었어. <laughs> 댓글 끝?
끝.
그러면 이제 뭐 해야 돼? 할 게 엄청 많은데.
편집해야지 이제.
외웠어?
이지 이지지.
외웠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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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 팔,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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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칠.
아, 진짜 헷갈려.
<laughs> 됐어?
오케이.
<laughs> 저는 이제 다음 영상. 나는 핸드폰으로 편집할게. 자, 화이팅!
파이팅.
와, 눈 빠질 것 같아. 좀 늙어 보이지 않아 이제?
우리 이거 계속하면은
와, 눈이 나빠져.
음.
와, 그리고 피부도 나빠지겠다. 선크림 발랐어? 테토남이네.
그래서 안 말했지.
와, 끝이 없어 진짜.
잘했어.
끝! 자, 가자.
가자.
슈슈. <laughs> 이거 찾았어.
저기 있던 거야?
어, 있던 거야. 사람이 쓴 거야. 여기 엄청 많아. <gasps> 매력 있다. C'est toi. 운동 잘해. C'est toi. 귀여워. C'est toi. 예의가 넘쳐. <gasps> C'est toi. 배려심 많은? 착해? 스타일 좋아? 축구 잘해? 웃겨? 야, 진짜 너야. <laughs> 우와, 뭐야? 뭐야 근데? 누가 썼어? 난 안 썼거든? 다른 여자친구가 있어? 내 사진도 있어.
이거 아니야?
<laughs> 이건 아니야. <laughs> 여기! 아니 가자 진짜. 왜냐면 봐봐, 여섯 시까지만 일하자고 했잖아. 몇 시야 지금?
그만할게.
치킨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켜야 돼. 아직 안 기다리고 있어.
<laughs>
산책 좀 하다가 가는 걸 거야.
그래?
어.
산책 제한이야?
쟤 아니지.
오케이.
고.
고. 치킨! 아니 산책! <laughs>
머릿속에 치킨으로 가득한 거야.
치킨밖에 없어. 따란! 나왔습니다. 드디어 진짜 우리 고생했어. 밤이다 이제. 아니 주말은 엄청 시간이 빨리 가. <laughs> 어디서 산책하고 싶은데? 어.
나오니까 배가 좀 고프기도 하다. 아니야?
근데 시간이 많이 없어. 슈슈는 아홉 시에 시, 친구 만나러 가니까 우리 그 전에 밥 먹고 놀아야 되잖아. 우리 요즘은 보고 있는 영화가 있어. Destination 일부터 봤는데 오늘은 이 보고.
잔인한 영화지? 파이널 데스티네이션.
맞아. Final Destination. 한국어로 그냥 Destination인 것 같은데. 그리고 내일은 삼 편까지. 어제 팝콘 파파파파파 만들고 같이 봤어. 사람 한 명도 안 죽어서 우리 팝콘 다 먹었어.
한 십 분 만에.
맞아.
<laughs> 그래서 오늘은 치킨 먹으면서 봐야 돼. 그치?
좋아. 치킨 먹으러 가자.
좋아. 고! 짜잔! 우리 산책했어. 산책하면서 로또 샀어. <laughs> 이제 우리 치킨.
산책은 그냥 로또였어.
근데 여기는 진짜 맛집이다. 원래 치킨 안 좋아하거든. 진짜 맛있다. 닭강정 좋아하거든. 반은 닭강정? 아, 나 이거 와, 발음이 못하겠어.
닭강정? <laughs>
반은 이거?
반은 양념.
반은 양념. 슈슈 제일 좋아하는 거. 여기는 그냥 우리 좋아하는 거 반반이지.
그치, 맞아, 맞아.
그치?
근데 둘 다 맛있었잖아.
근데 둘 다 너무 맛있는 거야.
어, 맞아.
그래서 다시 왔어. 지난 주말에 슈슈는 아팠어. 그래서 맛있는 거는 못 먹었어. 아프면서 계속 아, 나, 아!
<laughs> 그래서 왜 그래?
거미!
와, 씨, 깜짝이야.
근데 뭐야?
어, 엄청 커.
이 새끼 왜, 왜 가운데 있어?
우와. 아, 난 못 봤어.
와! 어, 난 봤어. <laughs> 미안해.
아, 그래서 메간이 기다리라 했잖아.
아, 계속 보고 싶었어. 맞아.
아, 일주일만 참아, 일주일만 참아.
맞아. 드디어 먹어. 빵빵빵. 우와, 진짜. 딱 봐도 엄청 맛있는 치킨 아니야? 그리고 옆에서 양념 친구는 닭강정.
양이 진짜 많지, 여기. 이게 이만 천 원이야.
와, 냄새. 빨리 와! 와, 진짜 이거 봐. 비주얼이 대박. 그치?
맞아.
짠!
그 맛이다.
행복한 맛?
음. 이게 처음에는 얘가 더 맛있는데 먹다 보면 얘가 필요해.
알아? 응. 맞아. 우리처럼 서로 필요해.
그치? 김치도 필요해. 우리 이제 Final Destination 보면서 맛있게 먹어보자.
응.
나 볼 때마다 맨날 스포를 해. 다른 이것뿐만이 아니고, 아니 갑자기 어?
왜냐면
어? 이런 리액션을 너무 하는, 하니까 나는 이제 메간이 그러면 아, 여기 뭐 있구나.
리액션. 그치? 그래서 내가 이번에 조용히 눈만 감을게. 알겠어?
알겠어.
이렇게 이렇게 날 보지 마. 난
아니 근데 뭐 볼 때마다 그러니까 좋아. 미리 알 수 있으니까.
<laughs> 스포 없이 보자.
보자. 보자.
스포 없이. 고.
고.
여러분, 제가 동욱이한테 서프라이즈 하려고 주문했거든, 케이크. 지금은 동욱이 친구 만나러 가서 잠깐 배달 시키, 시켰을 때 그냥 문 앞에서 두라고 했거든. 근데 이제 볼까봐 내가 먼저 나가고 한층 내려서 저기 누웠거든. 그냥 인사하고 있었는데 엘리베이터 앞에 근데 자꾸 <laughs> 동욱이가 어? 이게 뭐야? 그래서 아, 그냥 가. <laughs> 아, 이 사람 원래는 주변에 신경 안 쓰는데 하필. <gasps> 뭐야? 얘 왜 그렇게 생겼어? 아, 뭐야 도대체. 이 세상에서 제일 안 예쁜 서프라이즈 아닐까요? 슈슈, 다시 돌아왔어.
응.
근데 아까 엘리베이터 앞에서 <laughs> 본 거는 깜빡해 줄래?
어.
그치 그치 그치. 지워 지워.
오, 와인이 있네?
One, two. 오늘은 슈슈는 와인병은 열어줄 거야?
아, 당연하지.
잘하고 있어. 화이팅! 오, 좋은 소리. 오늘의 디저트다. 아까 너무 이상하지 않았어, 내가?
영화 보고 있는데 갑자기 핸드폰 보고 있고.
어. 안 물어봐?
아, 뭔가 이유가 있으니까 보겠지 했지, 그냥.
그래?
어?
날 진짜 믿는 거야. 만약에 나 바람 피는 거였으면.
어? 바람 피는 거였으면?
<laughs>
아니, 내가 잠깐 친구 만나러 가는데 자꾸 신발을 신는 거야.
어.
메간이 왜? 뭐해? 같이 나가게?
문 앞에 해달라고 했었거든.
어,
근데 너가 나가면은 볼 거 아니야. <laughs> 그래서 빨리 나갔어.
그치.
그냥 한참 내렸어. 여기서 도는데. 설마 여기 이, 이쪽으로는 안 보겠지 해 생각했잖아.
내 시야가 여기까지 있잖아.
어.
뭔가 있, 있어.
하얀색 거.
아, 뭐야 저거. 누가 우리 자전거 옆에 누가 버려놨나 봐 생각을 한 거야 바로 나는. 그래서 메간한테 저거 뭐야? 저거 누가 버려놨어 우리 자전거 옆에. 그 말 하려고 메간 얼굴을 보는 순간 얘 이상해. 뭔가 숨긴다. 거기서 내가 느낀 거지. 아, 이거 너가 있구나.
지난주 해주고 싶었는데 너가 배 아파서 못 해줬어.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래서 오늘 할 건데 <laughs> 조금 사고가 있었어. 과연 근데 못생겼어. 죄송합니다.
이거, 이거 그거 아니야?
뭔데? 기억나? 이 케이크 자체가 너가 먹은 적이 있어.
어.
우리 사귄 지 일주일이나 됐었어. 내가 이 케이크 사줬어. 너가 너무 멋있었어. 퇴사하는 거. 그때도 그냥 새로운 시작, 시작이었잖아, 솔직히.
그치, 그치. 이제 열심히 살자.
포기하지 말고 우리 계속 열심히 살자. <laughs> 힘들어도 열심히 살자. 어때?
좋아.
우리 앞으로도 열심히 살고 돈 많이 벌고 그리고 열심히 사랑해주자.
고마워. 응.
서로 응원해주면서.
좋아.
어때?
고마워.
좋아? 자. <laughs> 이것도 있어.
와우.
세슈슈. <laughs> 화제 날 것 같으니까. <laughs> 하나, 둘, 셋.
소리 엄청 크네? 이거 진짜 오랜만에 한다.
여러분, 와인을 먹으면서 욕심이 생겼어. 슈슈는 다시 컴퓨터를 켰어. <laughs> 우리 이름은 바꾸려고 하거든? 근데 자꾸 챗지피티한테 물어봐. 뭘로 바꿨으면 좋겠어. 챗지피티는 쿠쿠와 슈슈 추천했거든.
아니, 챗지피티 약간 내가 얘한테 얘기해준 단어가 우리가 많이 쓰는 게 꾸꾸랑 슈슈다라고 얘기했거든?
어때?
그러니까 꾸꾸와 슈슈래.
아니, 노는다고 했잖아, 이번 주말에.
미안해.
<laughs> 쿠쿠와 슈슈 근데 난 괜찮다고 봐.
꾸꾸.
슈슈.
가자!
어디로? 안 골랐네?
<laughs> 여러분, 상황이 그래. 어제 우리 와인 먹고 <laughs> 와인 먹고 갑자기 열정이 났어. 슈슈는 자꾸 챗지피티랑 대화하기 시작했어.
어.
새벽 한 시에. 그래서 오늘은 또 열정하게 일하러 가야 돼. 어제는 진짜 열정이 넘었어, 그치?
그치.
그래서 우리 오늘은 뭐 할지 이거 다 딱딱딱딱딱 정했거든. 첫 번째 거는 아침 런이었어.
못했지? <laughs> 할 수가 없었어.
우리 잤어.
너무 너무 피곤했어.
너무 피곤했고 와인 때문에 못 일어나.
음.
<laughs> 좀 와인은 후회했어 오늘 아침. <laughs> 그래서 일단 밥 먹고 우리 쿠쿠와 슈슈 다시 한번 생각해보려고.
뭐야, 신발을 벗고 들어가네. 들어가자. 가, 가.
고마워. 짜잔! 우리 완벽한 메뉴. 슈슈는 돈가스 엄청 좋아하거든. 나는 소바. 그래서 같이 조합 돈가스 소바.
너무 좋은 조합이지.
맞아. 우리처럼 완벽한 조합. 여기는 맛집일 것 같아. 너무 기대돼. 일단 이거 마셔봤는데 엄청 맛있어.
음.
만족?
맛있어? 맛있게 먹어.
음, 고마워. Bon appétit.
와, 너무 배불러.
여러분, 육수 일 리터 먹은 것 같아. <laughs> 여기 진짜 맛집이야.
그치?
너무 맛있고 사장님이 엄청 착하셔. 너무 친절해 여기. 띵. 오케이 여러분, 우리 너무 배불러. 사실은 졸려. 근데 우리 할 게 있어.
사실은 졸려?
사실은 졸려. <laughs> 사실은 겁나 졸려. 그래서 우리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이나 두 잔 <laughs> 먹으면서 에너지가 넘칠 거야. 괜찮아. 우리 오늘 커플 옷 어때요, 여러분? 삐비비 그레이색으로 했어.
잘 돼?
어. <laughs> 아, 힘들어. 쿠쿠 쿠쿠 <laughs> 내 얼굴 보면 엄청 뭐가 열심히 하는 하는 거지?
왜 아무것도 없지? 어.
네, 열심히 하는 거 맞아. 근데 아, 아무것도 없어.
근데 아무것도 없어.
꾸꾸슈슈는 벌써 머리가 아프다. 열심히 하고 예쁜 배너 만들어주자.
좋아.
어때?
파이팅!
화이팅!
자.
와, 답답해 죽겠다. 뭔데 저거? 알아, 눈 감으면 잘 수 있어 지금. 여러분 아세요? 우리 어제 케이크 전체 다 먹었어.
꾸꾸와 슈슈.
근데 귀여워, 그렇지 않아?
맞아.
여러분, 오늘도 우리 야근했습니다. 해는 없어 이제, 그치?
그치.
생각보다 엄청 오래 걸렸어. 열심히 했습니다. 만든 영상은 한번 보여드릴까?
우리 열심히 한 작품.
진짜로 힘들었어.
어.
우리 이름도 바꾸고 새로운 인트로 영상도 만들고 많은 일을 했지.
맞아. 맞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안녕.